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읽어드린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말씀을 가지고 복 있는 사람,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온 나라를 시끄럽게 했던 사건 중에 하나가 삼성 이재용 부회장의 집행유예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구치소에서 나오게 됩니다. 구치소에서 나올 때 보니까 엄청난 기자들이 그 구치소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인터뷰를 하려고 애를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재용 그 부회장에게 묻고 또 대답하고 이런 광경이 벌어졌습니다. 제가 티비로 그것을 시청하면서 갑자기 떠올랐던 단어가 행복이라는 단어였어요. 행복. 과연 저 사람이 행복할까? 좀 이재용 부회장이 복 있는 사람일까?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내린 결론은 아니다. 불행하다라는 생각이었습니다. 물론 제가 내리는 이러한 결론보다 본인이 느끼는 것은 또 다를 수가 있겠죠. 그러나 제가 보기에는 만일 그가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나 평범한 부모 밑에서 평범한 가정생활을 했다면 그의 삶이 더 행복했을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일까요? 내가 이 복이라고 하는 단어를 국어 사전적 의미를 찾아보니 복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내립니다. 생활에서 누리게 되는 큰 행운. 행운. 이게 복입니다. 갑자기 로또에서 큰 액수의 금액에 당첨이 되면 야, 너 복 받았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요즘 입시철입니다. 입시철. 그 대학교에 합격한 자녀를 둔 부모를 향해서 참 너는 복 받았다. 자녀 복도 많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뭐 직장에 들어가도 복을 받았다고 이야기하고 진급을 해도 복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행위에 초점을 맞추는 거죠. 복이라고 하는 것은 행위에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유학 경전의 서경에 보면 인간의 오복을 다섯 가지 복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수, 오래 사는 것, 이게 복이다. 부, 부자로 사는 것, 이게 복이다. 강령, 몸이 건강하고 평안한 것이 복이다. 유호덕, 덕을 행하는 것을 즐거워할 줄 아는 것이 복이다. 고종명, 마지막에 편안하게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 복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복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은 서경이나 유학의 서경이나 세상의 사람들이 말하는 그 복의 개념과는 전혀 다릅니다. 우리는 성경대로 말하고 성경대로 생각하고 성경대로 행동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성경 안에서 복의 개념을 올바로 깨닫고 성경이 말씀하시는 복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니요. 이미 우리가 복 있는 사람에도 불구하고 복에 대한 개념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믿지 못하기 때문에 나는 불행하다고 착각하고 있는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시간 과연 성경이 말씀하시는 복 있는 사람, 성경이 말씀하시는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에 대하여 살펴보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요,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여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이란 좁은 의미에서 요한계시록이죠. 사도 요한이 기록하고 있는 요한계시록, 이것이 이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포괄적으로 확대해 나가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다 이 예언의 말씀에 포함되어지는 것이죠. 이 요한계시록의 저자는 사도 요한입니다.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을 어디에서 기록되었는가 하면 밧모섬이라고 하는 데서 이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이 요한계시록이 기록되어질 당시 교회는 두 가지 위험에 직면합니다. 대외적으로, 대내적으로. 대외적인 위험은요, 로마의 핍박과 니골라당과 같은 이단의 침투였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믿음에서 벗어나 이단을 쫓아가거나 핍박 앞에 무릎을 꿇고 믿음을 포기합니다. 뿐만 아니라 사도행전의 성령의 능력이 임한 지 한 사십 년이 지나다 보니 사람들이 믿음의 열정에서 점점 멀어지고 식어집니다. 첫사랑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떠나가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이런 위기 가운데 사도 요한이 이 요한계시록을 기록, 기록하면서 어떤 사람이 정말로 복 있는 사람이고 그 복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하여 일 장 삼 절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 말씀을 읽고 듣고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세속주의에 휩쓸려 믿음을 버리고 세상의 즐거움과 쾌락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복이요 행복이 아니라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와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일에, 듣는 일에, 지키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 이렇게 사도 요한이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복이 있는가? 그 이유는요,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의 능력이 반드시 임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읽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잎 맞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그 행사가 다 형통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 그 행사가 다 형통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미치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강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입니다.
아멘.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형통과 축복의 능력이 반드시 나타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신령한 복이 우리의 삶 가운데 반드시 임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의 삶에는 자녀들에 대한 축복도 나타나는 것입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백십 편 백십이 편 일 절 이 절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리며 정직한 자의 후대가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고 순종하면 그 자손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의 능력이 임하게 된다는 것이죠. 신명기에서도 여러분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입니다. 천대. 이게 무엇입니까? 자손 대대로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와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농사 중에서 제일 힘든 농사가 자식 농사입니다. 자식 농사. 목사님들을 만나서 이야기해보면요, 제일 힘든 게 자식 농사입니다. 목사님들도 자녀들을 키우는 굉장히 큰 애로점이 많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십니다. 결국 자녀도요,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뭐 열 살 초등학교 때까지는 부모의 테두리 안에서 부모의 말을 듣지만 아이들이 사춘기가 다가오고 나이가 들면 이 부모의 영향권 안에서 떠나갑니다. 부모가 아무리 말을 해도요, 그 말의 위력이 전혀 먹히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 자녀를 책임져 주시면 말이 틀려집니다. 하나님께서 내 자녀를 책임져 주시고 내 자녀를 인도하시면 부모가 아무리 하려고 해도 되지 않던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통해서 반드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아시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평택에서 목회를 하시는데 이렇게 목회는 이렇게 크게 하지 않고 좀 어려우셔요. 그런데 그 아들들이 굉장히 믿음도 좋고 굉장히 똑똑합니다. 그래서 둘 다 연세대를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크게 이제 교회를 하시는 분들도 그 목사님만 보면 이거 자식에 대해서 부러워서 어쩔 줄 모르는 거죠. 자기 자녀들은 그렇게 못 컸는데. 그래서 그 목사님에게 묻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자녀를 잘 키웠냐고. 그렇게 효자로 그렇게 믿음 안에서 정말 지혜롭게 잘 키웠느냐고 묻습니다. 그럼 그분들이 하시는 답은요, 뻔해요. 그냥 제가 한 것은 아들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어찌하든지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순종한 것, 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방법은 단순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했고 자녀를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자녀들을 책임져 주시고 그 자녀들의 앞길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신 겁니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 뼈저리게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그 부모의 기도가 자녀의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부모의 믿음이 그 자녀의 삶에 얼마나 큰 능력을 끼치는지를 여실히 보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고 자녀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게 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자녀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과 권세와 지혜와 능력이 분명히 나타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자녀는요, 머리로 키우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자녀들을 키워보니까 자녀는 부모의 머리로 양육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무릎으로 키워질 때 그 자녀들이 하나님 안에서 올바로 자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무릎으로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헌신할 때 하나님께서 자녀들을 키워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그 자녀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심으로 축복의 능력이 자녀의 삶에 나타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심으로 몇 대까지요? 천 대까지 복을 누리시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를 보십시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마음에 합한 자로 여기셨어요. 그리고 다윗에게 약속하십니다. 내 자손을 내가 복주고 복줄 것이다. 그래서 남유다의 역사를 보면 이 다윗의 가계가 무너지지 않아요. 이 북이스라엘은요, 왕조가 바뀝니다. 수시로. 그러나 남유다는 왕조가 안 바뀌어요. 다윗의 혈통을 쫓아 계속 자손들이 그 왕위를 이어갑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했느냐? 하나님께서 다윗의 믿음을 보시고 다윗의 자손들을 축복하여 주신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가정에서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순종하심으로 놀라운 축복, 자녀의 축복을 누리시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왜 복이 있는 사람인가? 그 이유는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들에게 있어 심판의 날이 축제의 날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요한은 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했느냐? 심판의 때가 가까웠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심판의 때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들은 영적으로 깨어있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이 축복의 날이 될 것이고 상급의 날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자들이 복이 있다. 이렇게 사도 요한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땅에 태어나셨죠? 그래서 이렇게 존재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이 땅에 태어난 것을 하나님께 가장 감사해야 되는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러니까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에 오지 않았습니까? 숨쉬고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는데 우리가 왜 하나님께 이 땅에 태어난 것을 감사해야 하는가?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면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기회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셨어요? 여러분들이 이 땅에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이 세상에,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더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기회조차 얻을 수가 없었던 거죠. 이 세상에 태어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기회를 얻었고 여러분들 그 기회를 선용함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 믿음을 지키고 그 믿음 안에서 깨어 기도하게 되면 나중에 우리가 백보좌 심판 앞에 섰을 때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행한 대로 상급에 따른 칭찬과 격려를 받기 때문에 말씀대로 행하는 자들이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구원을 받지 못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와 능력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지 못한다면 이 세상에 태어나는 것 자체가 저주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 세상에 길어봤자 백 년을 살다가 평생 지옥에서 고통을 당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말씀대로 깨어 순종하는 자에게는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왕노릇 살 수 있는 특권이 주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들이 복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항상 말씀 안에서 복 있는 자답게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네.
두 번째로, 큰 두 번째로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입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하나님께 가까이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사를 전파하리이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게 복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게 왜 복인가? 야고보서 사 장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셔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고 노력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그를 가까이 하여 주셔서 그의 인생을 책임지시고 보호하시며 그의 인생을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했던 대표적인 인물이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이에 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응하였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하나님의 벗, 하나님의 친구다라고 하는 칭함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극진한 교훈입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고 하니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을 인정하시고 그를 나의 벗이다 라고 인정하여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고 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여 주시고 그의 삶을 책임져 주시며 그의 삶에 놀라운 은혜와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한 번은 아브라함이 블레셋 그랄 땅으로 내려갑니다. 아마 목초지를 찾아서 내려가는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께 의논하지도 않고 내려갑니다. 또 그곳에서 아브라함의 병이 도집니다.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거짓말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그랄 왕 아비멜렉이 그 말을 있는 그대로 믿고 사래를 너무 아름다우니까 자신의 왕궁으로 초대합니다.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애굽에서 한번 그랬죠. 그랄 땅에서 이러죠. 마음이 답답해서 견딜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 순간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요. 아비멜렉 왕의 꿈에 나타나셔서 그 사래는 아브라함의 아내니 네가 그를 통해서 죄를 범치 말아라 라고 경고하십니다. 그래서 아비멜렉이 사라에게 죄를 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아비멜렉이 이 사래를 순순히 아브라함에게 돌려보내. 그러면서 그냥 보낸 게 아니라 보내면서 양과 소와 종들을 함께 보냈습니다. 아브라함은요, 그랄 땅에 들어가서 살 길이 막막했습니다. 그런데 그 삶에 필요한 모든 재화를 아비멜렉 왕이 제공해 주었고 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네가 거할 땅을 선택해라. 그럼 내가 너를 보호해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랄 땅에 안전히 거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고 하니 그를 가까이 하여 주셔서 그의 삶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고 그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여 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고 노력하는 자들, 뭐 기도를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고 노력하는 성도를 하나님께서는 가까이 두시고 그의 삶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며 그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이 복 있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내 인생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면, 나의 삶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신다면 그것보다 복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심으로 이러한 은혜 가운데, 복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세 번째로요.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입니다. 우리 시편 백사십육 편 오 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읽습니다. 시작. 야곱의 하나님으로 자기 도움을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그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식에게 소망을 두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을 만나서 이야기해보면요, 그 자녀 이야기를 할 때 그렇게 눈이 빛나고 행복해 보입니다. 그 노인 요양원에 그 치매 걸린 어느 노인이 계셨는데 이분이 항상 가지고 다니는 인형이 있더라는 거예요. 인형. 그 인형을 빼앗지 못하게 했어요. 인형을. 빼앗지 못하게 했는데 그 인형이 왜 이렇게 집착하냐 했더니 그 자신의 아들이 아주 어렸을 때 이 어머니가 그 아들에게 사줬던 그 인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치매에 걸려서 정신이 다 몽롱해졌지만 그 자식에 대한 애착, 그 자식에 대한 어떤 그 그리움, 이것이 그 인형에게 집착하게 만든 거죠. 그러니까 끝까지 그 어머니에게 있어 아들은 소망이었던 겁니다. 재물에 소망을 두는 사람들은 돈이 삶의 전부입니다. 제대로 먹지 못하고 입지도 못하면서 돈을 모읍니다. 그들의 눈에는 돈밖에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고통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돈만 생각하면 그분의 얼굴에 화색이 돕니다. 그냥 통장을 보면 화색이 돌아요. 화색이. 돈에 소망을 두기 때문이죠. 사람은 자신이 소망을 두는 것을 바라보면서 그것에 마음을 빼앗기며 살아갑니다. 그것으로 인하여 기뻐하기도 하고 그것으로 인하여 슬퍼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는 의미가 여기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는 것은요, 하나님께 모든 마음을 빼앗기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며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면서 살아가는 성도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성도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의 삶의 모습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아멘.
없어요. 궁핍합니다. 힘듭니다. 삶에 계속 중첩되어지는 고난과 환난 가운데 직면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생각하면, 그 소망을 하나님께 두게 되면 그 마음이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흘러 넘치게 된다는 것이죠. 성도들이 가져야 되는 소망, 믿음이 이런 것 아니겠습니까? 세상에 내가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둠으로 내 삶의 만족감과 즐거움으로 넘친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이 성도의 삶입니다. 하나님은 계신데, 하나님은 계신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데 다른 것이 없다고 해서 슬퍼하고 낙심하는 것은 소망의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감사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만족하는 자의 삶에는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그 삶의 소망이 흘러넘치게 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소망의 하나님이 너에게 소망을 주시기를 원한다라고 로마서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정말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시고 그 소망을 통해서 항상 기뻐하고 항상 감사하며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더 큰 소망으로 여러분의 삶을 채워주시는 겁니다. 네 번째로요. 복 있는 사람은 시험을 참는 사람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읽어봅시다. 있습니다. 시작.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이 옳다 인정하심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것이니라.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다. 여기서 주는 시험이란 세상적인 시험이에요. 페이라조모라고 하는 이 헬라어를 쓰는데 이게 세상적인 시험입니다. 그 시험을 참고 이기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기 때문에 시험을 참는 자들이 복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김상민 집사님께서도 아까 잠깐 언급하셨지만 어저께 우리나라가 쇼트트랙 천오백 미터에서 금메달을 땄죠. 임효준 선수라는 사람이. 근데 제가 어제 가만히 그 사람이 선수가 인터뷰하는 걸 들어봤어요. 근데 제가 깜짝 놀란 게 무엇이냐면 정강이 골절이 한 번 있었고 발목 골절이 두 번 있었고 허리 압박 골절이 한 번 있었다는 거예요. 제가 잠깐 기억 한 번 더 부러진 적이 있더라고요. 일곱 번인가를 하여튼 골절 사고를 통해서 선수 생명이 위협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임효준 선수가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이 무엇이냐? 평창올림픽에 내가 반드시 참석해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반드시 금메달을 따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열정, 소망이 그 고통과 그 질병 속에서 그를 다시 일으켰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제가 그 고백을 듣고 그 사람이 금메달을 따는 것을 다시 보니 마음이 뭉클하더라고요. 결국 그가 인생에 다가오는 어려움과 환난을 묵묵히 이기고 승리했기 때문에 그가 금메달을 땄고 결국 그 고난과 환난이 금메달의 촉진제가 될 수 있었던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달콤한 유혹이나 시험이 참 많습니다. 안 그래요? 여러분, 인생이 재밌으십니까? 솔직한 분이에요. 인생이 재밌으세요? 하루하루가 너무 즐겁습니까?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재밌어요. 인생이 너무 재밌어요. 막 내일이 기대가 됩니까? 막 내일 직장 생활할 때 막 무슨 일이 벌어질까 기대가 되고 소망이 됩니까? 재밌으세요? 재미없어요. 아, 목회자인 저도 재미가 없는데 여러분들이 무슨 재미가 있겠습니까? 재미없어요. 저도 가끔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왜 살지? 목회자이기 때문에 사는 겁니다. 사명이 있기 때문에 사는 겁니다. 인생을 하나하나 천천히 뜯어보면요, 재미없어요. 왜 또 그렇게 시험은 많은지요? 문제는 많은지, 어려움은 많은지. 제가 이 교회를 옮기고 나서요, 하루도 편하게 자는, 잠을 자는 날이 없어요.
매일 문제가 터집니다. 뭐 상가 문제, 뭐 무슨 계속 문제가 터져요. 하루하루도 편할 날이 없습니다. 이제 기대가 됩니다. 내일은 어디가 얼까? 어떤 문제가 생길까? 제가 목요일날 하루 종일 얼음 그 막힌 거를 뚫었어요. 어느 날은 짜증이 납니다. 하, 왜 이러지? 근데 여러분 감사한 것은, 그래도 제가 목회자로서 감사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명을 주셨고 그 사명을 감당해 나갈 때 하나님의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상급의 면류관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기대하고 제가 묵묵히 감사하면서 목회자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목회자가 뭐 특별한 사람이겠습니까? 똑같이요. 똑같은 감정이 있고 똑같은 생각이 있고 똑같이 살아갑니다. 똑같은 것을 먹고 똑같은 공기를 마시며 살아갑니다. 특별한 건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내가 시험을 이겨야 되는 것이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절제하고 제어해야 한다는 그 사명감, 그 사명감이 있기 때문에 그 면류관을 바라보면서 이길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인생이 그런 겁니다. 뭐 스펙타클하게 뭐가 재밌겠습니까? 뭐 스펙타클하게 매일 평안한 일만 있겠습니까? 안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 우리가 시험을 참고 이기고 인내하면 반드시 생명의 면류관이 주어지고 상급의 면류관이 주어지기 때문에 그것을 기대하며 살아가시는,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다섯 번째로요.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다른 사람에게 줄 줄 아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입니다. 범사에 너에게 모범을 보였노니 곧 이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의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보다 받는다 하심을 기억하여 알지니라.
사도 바울의 선포입니다. 받는 것보다 줄 줄 아는 자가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준다는 것은 여러분 자기 희생입니다. 자기 손해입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왜 주는 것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무엇인가를 줄 때 세상이 줄 수 없는 행복감과 기쁨이 밀려오기 때문이지요. 기부도 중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기부할 줄 아는 사람이 계속해서 기부를 한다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받기보다는 주려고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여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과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 헤아림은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보십시오. 주라. 먼저 주는 자가 손해될 것 같은데 예수님께서는 그 주는 자에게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나님의 큰 은혜가 더 크게 임하게 하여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는 자가 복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그래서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다른 사람에게 베푸는 것에 대해서 인색하지 마시고 기쁨으로 모든 것을 넉넉히 드리심으로 하나님의 큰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네.
이 시대는 행복을 갈구하는 시대예요. 행복. 그래서 작년에는 욜로라고 하는 단어가 유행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사람들은 행복을 추구하지만 행복한 삶을 영위해 나가지 못합니다. 왜 그런가? 행복에 대한 인식이 잘못되어져 있기 때문이죠. 아까 보십시오. 행복을 어디에서 찾습니까? 행운에서 찾는 겁니다. 행운. 근데 여러분, 행복은요, 행복이라고 하는 단어는 행운, 어떤 단회적인 사건의 중심이 아니라 국어사전을 찾아보면 행복은 상태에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상태. 그러니까 내가 그것을 어떻게 느끼느냐가 행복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복이란 우연히 일어나는 행운입니다. 그러나 행복은 우리가 그 일어나는 행운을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 결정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복과 행복은 어떻게 보면 다른 겁니다. 저는 그래서 엄밀히 말하자면, 말하자면 우리 성도들이 복 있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 안에서 행복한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것은 말씀에 대한 태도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이 여러분 삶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자녀들을 책임져 주시고 천대까지 하나님께서 자사 손, 손손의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가까이 하십시오. 매일매일 삶 가운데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고 노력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가까이 하시고 여러분의 삶의 인생의 인도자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 세 번째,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온전한 기쁨과 소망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세상에서 당하는 시험을 이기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생명의 면류관을 얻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섯 번째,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을 기뻐하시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셔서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 그래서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